당신이 몰랐던 이야기, 오늘은 1인 가구의 피난처가 된 고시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한국에 고시원이 총 몇 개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2019년 기준 전국에 등록된 고시원 수는 11,892개였습니다. 이 중에 서울에 등록된 고시원 수는 5,840개로 전국의 절반에 달하는 49.1%가 서울에 집중되어 있죠. 5,840개의 고시원에 거주 중인 가구 수는 총 72,542가구로 이는 서울시 가구수 기준 100가구 중 2가구가 고시원에 살고 있는 셈입니다. 결코 적은 수치가 아니죠. 5년 전 자료이니 지금은 좀 나아졌을까요? 더 심해졌습니다. 최근 5년간 고시원에 거주 중인 가구 수는 급증했죠. 고시원과 숙박업소, 객실, 일터, 비닐하우스 등 일반적인 주택이 아닌 거처를 취약거처라고 하는데 2022년 주택 이외 거처 주거실태조사 보고서에 따르면 최근 5년간 취약거처에 거주하는 가구수가 20% 가까이 급증하였고 전체 취약거처의 60%를 차지하는 게 고시원이었죠. 2022년 기준 수도권에서만 고시원, 고시텔에 거주하는 가구수가 13만 7,256가구입니다. 약 3년 사이에 고시원에 사는 인구가 약 2배는 늘어난 것이죠. 현재 대한민국에는 고시원도 고시원에 사는 거주자도 매우 많다는 말인데 뭔가 좀 이상합니다. 공무원 응시자 수는 급감했고 사법고시도 폐지되었는데 고시원만 호황이니까요. 지금 고시원 근처에 사시거나 혹은 다큐를 즐겨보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제 고시원에서는 고시생을 찾아보기 힘들죠. 물론 아예 없는 것은 아니지만 고시원에 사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고시생이 아닙니다. 현재 고시원에 사는 사람들 대다수는 주거 빈곤층에 해당하는 사람들이죠. 즉 이제는 공부를 하려고 들어온 사람들이 아니라 원룸 한 칸도 얻기 힘들어서 들어온 사람들이 고시원을 채우고 있습니다. 달리 말해 고시원이 저소득층의 마지막 정착지가 된 셈이죠. 참고로 요즘은 원룸텔, 미니텔, 리빙텔, 미니 원룸같이 이름에 고시를 떼어버리고 다른 명칭을 사용한 주거시설이 많아서 헷갈릴 수 있는데 이 시설들 모두 고시원과 면적과 인테리어가 비슷하고 무엇보다 고시원법을 적용받기 때문에 사실상 명칭만 다를 뿐 그냥 고시원입니다. 어쩌다 고시원에는 고시생들이 사라지고 주거 빈곤층이 그들을 대신하게 되었을까요? 최초의 고시원에 대한 정확한 기록은 존재하지 않지만 고시원의 원형이 최초로 등장한 시기는 1970년대 초반으로 추정됩니다. 초기 고시원은 보통 서울 근교의 허름한 비닐하우스나 마을 시골집에 무허가로 지어진 일정한 건물의 방이 늘어선 형태였습니다. 이곳에 학교를 졸업한 소규모 학생들이 공부를 위해 하나둘씩 모이기 시작하며 고시원의 원형이 탄생했고 대개 하숙의 형태였죠. 그래서 고시원이라는 이름으로 불리지도 않았고 그냥 집의 특성을 따서 외딴집, 돌담집 정도로 불렸습니다. 그러다 1970년에 사법시험이 개정되면서 고시원이 본격적으로 발달하기 시작하죠. 1969년까지 사법고시는 합격점이 60점 이상인 절대 점수제 시험이었습니다. 1970년 5월 5일부터 법조 인력 확대를 위해 사법시험령이 전면 개정되어 정원제가 채택되면서 상대적으로 난이도가 낮아졌고 덕분에 보다 많은 사람들이 사법고시에 도전하면서 고시원을 찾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되었죠. 사람을 더 많이 뽑으려고 정원제를 택한 것이 좀 아이러니해 보일 수도 있는데 절대 점수제였을 당시 합격점을 넘어서는 사람이 너무 적었기 때문입니다. 당시에는 고시원보다는 산속의 사찰에 들어가 방 한 칸에서 공부하는 고시문화가 보편적이었는데 점차 스터디 그룹을 만들고 정보를 교류하며 보다 효율적으로 시험을 준비하기 위해 고시원에 모여 공부하는 문화가 형성되기 시작했죠. 학원도 하나둘 생기기 시작했고 학원을 위해서라도 학생들은 도심의 학원과 가까운 저렴한 주거에 대한 수요가 높아졌습니다. 1990년 3월에 발간된 신문을 보면 이런 글이 있죠. 70년대 중반 서울대 주변 신림동 일대 고시생 전용 하숙 형태로 생겨난 고시원은 신촌, 혜화동, 안암동 등 대학가로 확산, 도심 속의 고시촌을 형성해왔다. 이 무렵 고시원들은 일반 2층 주택을 개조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1층에는 주인 세대가 살고 위층에는 고시생들이 사는 식이었죠. 하숙집과 비슷한 형태이자 어떻게 보면 연장선이었기에 고시원 대부분은 식사도 제공했습니다. 덕분에 음식의 종류와 맛에 따라 특정 고시원이 인기를 끌기도 했죠. 고시생 전용 하숙집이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시간이 흐르며 고시생은 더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굳이 고시가 아니더라도 공시와 감정평가사 등 시험을 준비하는 사람들도 고시원에 들어오기 시작했죠. 수요가 많아지니 이때부터 주택을 개조한 정도가 아니라 아예 고시원 운영을 목적으로 지은 전문 고시원 건물도 출현하게 됩니다. 1980년대에 신림동을 중심으로 소규모 고시원 건축 붐이 시작되었는데 신림동과 노량진이 고시촌으로 떠오르게 된 것도 이때부터이죠. 우리가 떠올리는 고시원의 형태 역시 이때 만들어졌습니다. 효율을 최우선시하다 보니 가운데 복도를 두고 양쪽으로 방이 늘어서는 형태가 보편화되었죠. 책상과 책장은 기본으로 제공되었는데 정말 공부를 위한 최소한의 공간이었기 때문에 누우면 몸의 일부를 책상 밑으로 구겨 넣어야 할 정도로 좁았습니다. 공동으로 쓰는 화장실과 샤워실은 외부에 갖추어 놓았고요. 주거 공간으로 사용하기엔 열악한 공간이었지만 고시원은 당시 대학생들 사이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같은 고시생끼리 생활하면서 경쟁심을 자극하고 학습 능률을 높일 수 있는 공부 환경도 좋지만 무엇보다 가격이 저렴했거든요. 1985년 3월 신문에 실린 기사에 따르면 서울대 주변의 고시원은 월 9만에서 10만원 수준이었는데 반면 하숙비는 독방 기준 한 달에 16만원이었습니다. 자취방은 경우에 따라 고시원보다 싼 곳도 있었지만 부담스러운 보증금이 있었죠. 1990년대에는 50에서 100여 개의 독방을 갖춘 기업형 고시원까지 생겨납니다. 고시열풍은 사그라들 것 같지 않았죠. 고시열풍이 사그라들지 않는다는 것은 고시원도 호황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고시원은 고시와는 별개로 호황을 맞이하죠. 이 무렵부터 고시원은 저소득층의 주거 대상으로 바뀌기 시작했거든요. 원인은 개발 위주의 도시 정책이었죠. 1980년대 한국은 대도시 개발의 시대였습니다.
주택 재개발 열풍이 불었고 달동네 같은 빈민촌에 아파트가 세워지거나 고가의 주택가와 상업지구가 들어섰죠. 문제는 원래부터 살고 있던 저소득 노동자들이었습니다. 쫓겨난 저소득 노동자들은 당장 괜찮은 곳에 살 형편이 안 되었죠. 그렇다고 무작정 대도시를 떠나 시골로 내려갈 수도 없었습니다. 일자리는 전부 대도시에 몰려있으니까요. 이때 이들이 선택한 것이 고시원 같은 값싼 비주택 거처였습니다. 고시원 환경이 열악하다고 한들 판자촌보다는 낫고 무엇보다 도시에서 저렴한 값에 주거를 해결할 수 있는 공간이니까요. 이 무렵 고시원의 모습은 소설가 박민규가 2004년 6월 현대문학에 발표한 단편소설 갑을 고시원 체류기에서 살펴볼 수 있죠. 아무튼 1991년은 일용직 노무자들이나 유흥업소의 종업원들이 고시원을 숙소로 쓰기 시작한 무렵이자 그런 고시원에서 아직도 고시 공부를 하는 사람들이 남아있던 마지막 시기였다. 이후 외환위기와 금융위기가 잇따라 찾아오며 경제적 파산을 겪은 사람들도 고시원에 찾게 됩니다. 빈곤층이 고시원에 채우는 동안 고시생들 사이에서 고시원의 인기는 꺾이기 시작하죠. 과거에는 인터넷 강의라는 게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싫어도 학원과 가까운 고시촌에서 생활하는 고시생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90년대 후반부터 인터넷 강의가 발달하기 시작하면서 오프라인 학원의 필요성이 낮아졌고 학생들 사이에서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퍼지면서 가격보다는 편리성과 독립성이 우선시 되었거든요. 또 2007년에는 로스쿨 제도가 도입되면서 고시생이 줄어든 것 또한 고시원에 영향을 끼쳤습니다. 고시낭인을 없애야 한다는 이유로 2017년을 마지막으로 사법고시가 폐지되면서 고시원에 사는 고시생은 아예 씨가 마르게 되었죠. 이런 과정을 거쳐 현재 고시원은 쪽방, 여관방 등과 함께 대도시 저소득 노동자들이 보증금 없이 저렴한 월세로 잠자리를 해결할 수 있는 대표적 거처가 되었습니다. 실제로 논문 서울지역 고시원 거주자의 주거 실태 및 만족도에 따르면 고시원 거주자들의 65%는 집이 없고 경제적 형편상 달리 방법이 없어 고시원에 거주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의 95%는 근로활동을 하고 있지만 월평균 소득은 소득 하위 1, 2분위에 해당하는 저소득층이었죠. 고시원에 거주하는 사람들의 평균 연령은 52.2세였고요. 사실 진짜 문제는 사회 전체적으로 약자에 대한 관심이 줄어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고시원은 미디어에서 범죄가 일어나거나 무섭고 음침한 곳으로 묘사되죠. 과거에도 경제적 약자는 존재했지만 이들이 사는 곳이 무섭고 음침한 곳으로 묘사되지는 않았습니다. 고시원에 사는 경제적 약자들은 올라올 기회와 정보마저도 사라지고 있는 게 현실이죠. 관심이 줄어드는 것을 넘어 서로가 서로를 혐오하고 경제적 약자들은 단순히 노력이 부족하다라는 시선까지 받습니다. 개인주의가 강해진 탓인지 아니면 살기 팍팍해진 탓인지 사회 전체적으로 경제적 약자에 대한 안 좋은 인식은 더 퍼져나가고 있고요. 약자에 대한 케어와 관심은 언뜻 봤을 때 국가 전체가 성장하는 데 큰 영향이 없어 보입니다. 오히려 걸림돌처럼 보이기도 하죠. 조만간에 양극화, 빈부 격차에 대해서도 이야기할 건데 약자를 품지 못한 사회, 국가는 결론적으로 잘 굴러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생각과는 달리 비효율을 유발하고 정치 불안과 범죄 증가를 가져오죠.
이런 상황에서 역사를 살펴보면 거의 무조건 권위적인 정부가 대두하게 되어 있습니다. 모두가 행복하고 잘 사는 유토피아는 존재하지 않지만 모두가 불행해지지 않으려면 약자에 대한 관심은 필요하죠. 제가 좋아하는 미드 뉴스룸의 대사가 떠오르네요. 우리는 가난과 싸웠지 가난한 사람들과 싸우지는 않았어. 경제적 약자들의 피난처가 된 고시원에 대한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